아니요. 운이 <laughs> 아니, 나가시면 됩니다. 외통입니다. 나가시면 됩니다. 상대 장기알을 봐야 돼요. 자, 귀마 대 귀마. 마가 나오면 무조건 차를 뽑아주고 반자동이에요, 그냥. 예. 자, 올려줍니다. 올려주는 이유는 뭐 차 들어오는 게 싫다 이거지 뭐. 예. 그다음 올려주고 다시 가면 되니까 이렇게 가도 되고, 보세요. 1, 2 이렇게 가도 되고 1, 2 이렇게 가도 되고. 차대. 자, 다시 차가 오질 않죠. <laughs> 궁합이 안 맞다. 64%. 웬만하면 이게 사람이 달라 차장 치고 싶은 게 사람 심리가 그렇거든요. 차달라. 여기로 오면 넘겨서 예, 먹었을 때 차달라. 그럼 차가 갈 데가 없어. 차가 잡히기 때문에 먼저 약화를 시켜 놓고 먹었을 때 먹고 달라고 하면 요걸 먹겠다. 안 돼! <laughs> 여기까지 보고 포를 내려야 돼요. 먼저 쫓으면 못 먹잖아. 여기 안 돼. 여기도 안 돼. 여기도 안 돼. 여기네. 여기 아니면 여기네. 뭔가 아, 미션이요? 어떠한 미션이요? 쉬운 걸로 좀. <laughs> 어? 병 죽었네. 아, 병 죽었네. 큰일 났네. 자, 일단 뭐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자, 충분히 보셨죠? 일단 이제 먹었을 때 밀어서 차달라 포달라가 됩니다. 그러면 차를 살리겠지, 당연히. 너무 당연하죠. 근데 먹어주면 포가 떨어지기 때문에 먹었을 때 올렸을 때 차대를 요청하게 됩니다. 상대는 분명히 살리기 위해서 차대를 요청하게 됩니다. 차대가 되고 나서 요거 딱 되고 나서가 중요한데 약화를 시키면서 포달라, 네, 요런 식으로 전개가 되니까 상대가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아, 이거는 안 되겠다. 자, 올려서 상위 지켜주니까요. 아, 안 되겠다. 야, 이거를 그냥 먹었다가는 이 미는 수에 야, 이거 너무 불편하구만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그냥 못 보신 거예요. 예. 네, 그냥 못 보신 거예요. 자, 말을 살려주면서 상달라? 그러면은 상을 살렸을 때 어떠한 대가가 있을까? 상을 주는 건 어떨까? 밀어서. 자, 이게 판단인데요. 원래 정석대로라면 상을 살리는 게 맞지. 당연히 당연히 당연한 수인데 먹었을 때 차장 치면 내렸을 때 민다. 밀었을 때 나도 쫓긴다. 후퇴하게 되면 계속 우리 마만 쫓기고 살리는 게 맞네. 대충 봐도 살리는 게 맞네. 상장. 상장을 보통 한 게임에 몇 번 정도 나오려나 상장이? 차장에 살려주고. 이거 봐. 결과적으로 상 살리는 게 맞죠? 그러니까 결과적인 얘기지만 아까 무조건 살리는 게 맞았어요. 왜냐면 상을 주고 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차장밖에 없습니다. 근데 차장은 살려도 칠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판단을 한 거죠. 그러니까 뭐 차장 치고 나서 만약에 뭐 다른 어떤 좀 이득을 취할 수 있다 그러면 네, 충분히 한번 시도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만 지금 상대 노리는 거 이거네. 두수 보고 있네요. 네, 그러면 저도 두수 받고 오케이. 마대. 자, 뭐 별일 없겠지. 마포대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니까. 자, 내리면서 차달라. 요것만 보세요. 요것만. 그 다음에 여기 외통. 열어서 외통. 이거 아니면 이거 둘 중에 하나. 다음에 뭐 열면서 외통 피해주고. 오케이. 끝났네. 상대 공격 끝났네 이제. 제 턴이죠 이제. 수비 끝났으니까. 자, 갈 수 있는 길이 지금 이거 그거 노리는 거네요. 상대가 지금 이거 상장. 상장 맞으면은 근데 우리도 지네요. 자, 마장에 먹으면 외통이기 때문에 수를 한번 내볼게요. 왜냐면 당장의 상장은 없잖아. 네. 당장의 외통은 없어요. 1, 2, 3 세수. 그러니까 1 하고 지금 이제 한 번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우리 차례인 거. 못 먹게 하는 수예요.
자, 외통. 아, 포장에 먹어줍니다. 4.5점 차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상장 미션 한번 해볼게요. 상장이 이제 장당 10,000원. 몇 번까지예요? 몇 번까지 할 수 있어요, 상장? 10번이요? 10번 절대 안 나와, 10번. 상장이 10번 나오는 게임이 없죠, 거의. 네. 아, 단 승리 조건? 뭐 당연하지. 뭐 승리는 맞긴 한데 원래 또 남자는 조건 같은 게 또 조건이 원래 또 없는 게 멋있긴 한데. 자, <laughs> 포달라. 자, 장기 끝내면 안 돼요. 상장 각을 만들어야 돼. 기회가 오나? 근데 상장 많이 치려면 원앙마 이런 게 좋을까요? 이야, 또 미션을 주시네 이분이. 차를 죽여볼게요. 상달라. 오케이. 아, 이러면은 미션 10번 칠 수 있겠어. 이러면 예, 확률이 되게 높아요. 네, 차장의 상장의 외통이라서 막으러 와야 됩니다. 공격 그만. 공격 안 돼. 수비하러 오세요. 차장 이후에 상장의 외통이야. 자, 달라 그러면 안 돼. 수비, 수비, 수비. 제발요. <laughs> 아, 잘못 눌렀어요. <laughs> 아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부끄럽지? <laughs> 아, 10번 쳐야 되는데. 아, 너무 잘 뒀어. 한이 너무 잘 둬서 기권할 확률이 높아요. 아, 제발. 제 잘못이에요. 아, 이게 너무 너무 빡빡하게 뒀어. 약간 여유도 좀 두면서 줄 거 주면서. 네, 이거는 3대국. 아니요. 운이 아니, 아, 자, 귀마 올립니다. 아, 전판에 그 도전을 안 해 가지고 네, 지금 도전할게요. 우프로님 같은데? 아니요, 아니요. 차대를 하는 게 좋은가? 글쎄. 자, 도전! 네, 이번에 네, 도전. 전판에 도전을 못 했어요. 네. 아, 이분 자꾸 <laughs> 30초 양자먹기인가요? <laughs> 아, 이분 자꾸 채팅 러시 하시네. 전 건 어떻게 알아요? 아, 30초 양차 먹기를 아시네요. 아, 이분 자꾸 자꾸 채팅하셔. 차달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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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대 좋고. 야, 상장이 안 나오네. 멍군.
차달라. 자, 기세입니다. 먹어도 되죠. 아무 수 아니에요. 그냥 기세입니다. 네, 방금은 아무 수도 아닌데 그냥 저인 걸 아시니까 허세라고 하죠, 전문용어로. 네, 허세를 한번 부려봤어요. 야, 근데 상장이 나오려나 이거 진짜? 아. 재도전 이거 기회 몇 번이에요? 재도전 되나요? 야, 원앙마로 다시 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기권을 자꾸 하셔가지고. 마지막 졸 하나 떨어질 때까지. 네, 도전 갈게요. 마지막 졸 하나 떨어질 때까지 하자고. <laughs> 왜요 자꾸? <laughs> 4대국인가요 이거? <laughs> 네. 아, 3은 아니에요. 3은 아니고 4 아니면 5인데. 네, 도전! 상장 미션 해볼게요. 글쎄, 한 4대국 아닌가? 자, 상달라. 자, 차대. 자, 차대가 되면서 진짜 상장 치기 힘드네. 졸 한 마리 남을 때까지 일단 끝까지 두기로 했으니까 약속을 지킬까? 아 근데 자꾸 막 공격을 하니까 이거 뭐 때리고 나서 이거 먹는 거 보는 것 같은데 상장에 포가 잡히거든. 상장에 포가 잡히기 때문에 틀린 수일게요. 기권 안 하겠지? 일단 <laughs> 약속을 했으니까. 자, 상장에 별이 없어서 찰 때까지 기다리는 중. 그게 무슨 말이야? 별이 없어서 찰 때까지 기다리는 중? 아, 골드. 아, 골드가 없으시구나. 다음 판에 또 들려고. 그거는 하는 거 보고 더 드리든지 말든지 하는 거지. 봐주시면 기권할거임. 아니, 그게 아니라니까. 아, 시간! 상장만 칠게요. 상장만. 야, 상장 내가 맞겠다, 야. 일단 들어오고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이분 미션 아시는 거 아니야? 어쩔 수 없다. 일단은 마로 살을 약화시켜서 한 마리로 만든 다음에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미션 아는 거 아니냐고. <laughs> 아, 솔직히 아는 거 아니야? 가자, 가자. 몇 번이야 상장? 두 번? 두 번인가? 야, 아는 거 아니냐고 미션. 지금 세 번이죠. 네. 아, 안 속네요. 아, 일단 좀. 세 번. 차장 치면 외통이라서 안 돼요. 아, 봐주는 거 아니야. 아, 봐주는 거 아니에요.
10초 남았습니다.
네 번. 끝까지 둬, 끝까지. 포기하지 마.
10초 남았습니다.
꼭 외통해보. 아, 다행이다. 지금 상대 멘탈이 너무 좋다. 아, 상대 멘탈이 너무 좋아. 사진 보니까 젊은 분 같거든요. 20대 많아봐야 한 30대 초반? 와, 이렇게 해도 4번밖에 안 돼? 아, 이렇게 해도 4번밖에 안 돼? 170수인데? 한 6번은 쳐야지. <laughs> 각이 안 나와. 아, 미션 아시는 거 아니죠? 아, 여기 외통, 예, 외통하면 안 되죠. 와, 이번에 됐다. 이번에 장군 나오네. 5번. 무조건 나오네, 상장. 5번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뭐해. 아, 못 봤다. 연기, 연기. 아, 못 봤다. 이렇게. 아, 외통 못 봤다. 이렇게. 좀. 아, 5번인가요? 수고하셨습니다. 1번, 둘, 셋, 넷, 5번. 5번. 네, 수고하셨습니다.